안녕하세요, 렌즈예요. 제가 최근에 방송을 하다가 질문을 하나 받았어요. 에이펙스에 입문을 하고 싶은데 할만한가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되었는데, 한국에서는 에이펙스를 많이 안 하기도 하고 초보자 가이드가 타게임에 비해서 적은 편이다 보니 이런 질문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에이펙스를 시작하실 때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가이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먼저 하셔야 하는 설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격 시 death box 메뉴 및 제작 메뉴 닫기 옵션을 해제해주세요. 에이펙스에는 Evo Shield라는 추가 체력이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를 죽이면 나오게 되고 상대의 Evo Shield를 갈아입고 전투를 지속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옵션이 켜져 있게 되면 총에 맞게 될 경우 death box 화면에서 나가지게 됩니다. 갑옷을 갈아입지 못하고 싸우는 상황이 생기게 되니 이 옵션을 해제해주세요. 두 번째는 FOV 설정입니다. 캐릭터의 시야 범위를 설정하는 옵션으로 숫자가 커지면 시야는 넓어지고 적은 작게 보이고 이동 속도가 빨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반대로 숫자가 낮아지면 시야는 좁아지고 적은 크게 보이고 이동 속도가 느려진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실제 이동 속도는 변하지 않기에 이 설정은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들을 알아봤으니 이제 무빙에 대해서 알아보죠. 초보자분들은 총을 넣고 달리는 것과 슬라이딩 점프 이렇게 두 개만 아시면 됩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아이템 파밍에 대해 알아보죠. 일 렙 가방에서는 주무기 총알 네 칸, 보조무기 총알 두 칸, 쉴드 배터리 두 칸, 구급 키트 한 칸, 쉴드 셀과 주사기 각각 한 칸, 수류탄 한 칸으로 파밍해주시고, 이 렙 가방에서는 주무기 총알 네 칸, 보조무기 총알 두 칸, 쉴드 배터리 세 칸, 구급 키트 한 칸, 쉴드 셀과 주사기 각각 한 칸, 수류탄 두 칸으로 파밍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삼 렙 가방에서는 주무기 총알 다섯 칸, 보조무기 총알 두 칸, 쉴드 배터리 세 칸, 구급 키트 한 칸, 쉴드 셀과 주사기 각각 한 칸, 수류탄 세 칸으로 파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 파밍은 취향의 영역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본인의 취향대로 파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증폭기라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전부 좋은 친구들이니 이것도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설정과 파밍은 대충 알았으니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캐릭터들에 대해 어느 정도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에이펙스 레전드는 Assault, Skirmisher, Recon, Support, Controller 이렇게 다섯 역할군이 있으며 각 역할군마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Assault는 탄약 및 수류탄을 많이 소지할 수 있고 총을 들지 않으면 자동으로 장전이 됩니다. 또한 상대의 쉴드를 파괴할 시 잠깐 동안 이동 속도가 빨라지며 무기 보급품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추가 보급품이다. 이 배은망덕한 것들아.
Skirmisher는 맵의 케어 패키지의 위치가 표시되며 안에 무슨 총이 있는지 알 수 있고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상대를 기절시키면 피가 회복됩니다.
적이 쓰러졌어.
추가로 멀리 있는 팀원이 나에게 다가올 때 이동 속도가 상승합니다.
리콘은 조사 비컨을 사용하여 주변 적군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알립니다. 이보 하베스터가 온라인 상태입니다.
또한 줌 활성화 시 적이 강조되어 보입니다. 서포트는 기절한 아군을 회생시킬 때 속도가 빠릅니다. 자신이 회생되거나 팀원을 회생시켰을 경우 에이치피를 서서히 회복합니다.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또한 대형 보급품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여기 추가 탄약이 있어.
컨트롤러는 링 안에 있을 시 쉴드가 한 칸 늘어나고 쉴드를 서서히 회복합니다.
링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링 밖에 있으면 천천히.
또한 링 콘솔을 이용해 다음 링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링 위치를 발견했다. 지도를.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면 여섯 개의 캐릭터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성능이 좋은 캐릭터들과 초보자들에게 추천하는 캐릭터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보자 추천 캐릭터로는 블러드하운드, 레이스, 지브롤터를 추천드리고요. 성능이 좋은 캐릭터로는 방갈로르, 패스파인더, 라이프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캐릭터를 골랐으면 업그레이드 시스템을 알아봅시다. 업그레이드 시스템은 캐릭터를 강화시켜주는 시스템이며 쉴드가 이 레벨과 삼 레벨이 되었을 때 사용 가능합니다. 블러드하운드는 왼쪽, 왼쪽, 레이스는 왼쪽, 왼쪽, 방갈로르는 오른쪽, 왼쪽, 라이프라인은 오른쪽, 오른쪽, 지브롤터는 오른쪽, 오른쪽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패스파인더의 경우 이 레벨 업그레이드에서 팀에 리콘이 있다면 오른쪽, 팀에 컨트롤러가 있다면 왼쪽을 선택해주시고 삼 레벨에는 왼쪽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총기입니다. 총을 쏘기 힘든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총기는 알 삼공일 카빈과 스핏파이어입니다. 알 삼공일 카빈은 적당한 데미지, 적은 반동을 가지고 있고 스핏파이어는 총알수가 많아 총을 맞추기 힘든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총입니다. 두 총 모두 주무기이기에 보조무기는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로 제가 준비한 초보자 가이드는 끝나게 되었고요. 다들 에이펙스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